월드 챔피언십 세트, 또 월드 챔피언으로 T1이 등극을 했죠. 아, 진짜 대단해요. 일단 양쪽에 뿔, 가운데에 있는 뿔에는 보석 같은 거 박혀 있어가지고 약간 눈을 상징하는 그런 느낌으로, 이것도 눈은 가리고 있고 양옆에 뿔에 맞박에 이 보석 박혀 있죠. 눈처럼. 나르도 그렇고, 나르도 이렇게 눈 박혀 있고, 그리고 나머지 챔피언들은 보면은 다 빨간 눈에 빨간 옷에 검은 색깔 장례식복 같이 해가지고 다 흡혈귀 같은 느낌의 디자인이죠. 자헨 챔피언 집중탐구? 아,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요. 이거 떡하니 딱 이마에 이거 전시안 딱 박혀있죠. 제3의 눈. 신이 된다 이거죠. 사람이 신이 될 수 있다. 아, 이거 발톱도 이거 뾰족한 거 봐라. 이거 완전히 마귀 그 자체네. 망토 같은 날개도 있고요. 창백한 피부는 좀 시체 같은 느낌의 뱀파이어 같은 느낌을 표현했고, 그리고 이 골드 색상, 고대 이집트의 잡신들, 뭐 오시리스 같은 우상이나 잡신들을 표현한 느낌이 좀 나고, 그리고 이 머리에 있는 두 뿔은 아피스 황소의 뿔과 굉장히 닮았거든요. 위로 치솟아 있는 고대의 이집트에서 숭배하던 황소 신입니다. 그리고 이 이마에 있는 전시안, 이거 완전 사탄주의자들의 심볼이죠. 이 맞박에 있는 이 전시안,
전장에서 난 치명적인 전사로서 내
결국에 자신이 신이다 이거죠. 사탄 숭배자들이 원하는 딱 그 신의 모습, 그 신의 모습을 굉장히 잘 표현해 놓은 그런 챔피언이 탄생을 했습니다.
챔피언 집중 탐구.
그리고 이 자헨이라고 하는 챔피언은 신짜오하고 약간 매칭되는 느낌으로 해놨는데 약간 유사성을 보여주려고 하는 느낌이 있죠. 근데 제 생각에는 신짜오가 요즘 라이엇이 추구하는 뱀파이어적이고 사탄 마귀 같은 느낌의 이런 챔피언의 모습과는 너무 대조되게 그냥 일반적인 사람의 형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신짜오의 외형은 자신들의 아젠다를 표현하기가 좀 좋지가 않으니, 유용하지가 않으니 이 자헨으로 대체하려고 하는 게 아닌가, 이 마귀같이 생긴 걸로. 그래서 이 자헨이라고 하는 챔피언을 만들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합리적인 의심이 드는 거예요. 왜냐면 요즘에는 할로윈도 그렇고 다 사탄이랑 마귀, 이런 성경에서 악마라고 표현하는 것들을 친근하고 신적이고 좋은 것들로 사람들에게 인식되게끔 사람들을 계속 세뇌시킨단 말이죠. 리그 오브 레전드도 그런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그런 합리적인 의심을 하는 겁니다. 근데 자헨 저거 나오면은 개사기챔이겠죠. 스킨 팔아 먹으려고 아마 성능이 완전 압도적으로 강력할 겁니다. <laughs> 자, 오늘도 매칭 주작을 한번 이용해 보도록 할까요? 수험생분들 수능 치느라 수고 많이 하셨고요. 날씨가 지금 많이 쌀쌀한데 감기 걸리지 않도록 비타민C 들어있는 귤 많이 까서 드세요. 저는 이 블라디미르 후작이라고 하는 요거를 좋아합니다. 쟤네 치고 빠지는 애들이라 제가 진입하기가 이렇게 막 좋지가 않거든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 환영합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야, 개꿀? 웅덩이 찍어주고요. 아, 강화큐 빨았어야 되는데. 아, 이거 죽어 임마.
인생은 네 생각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nice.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Good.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딜 가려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 거시.
여보다 빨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까이 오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 애를 만날 수 있을까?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숨질 뻔했네, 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조심해라. 괜히 가서 죽어주지 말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지금 여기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날아갈 것 같다. 달려보실까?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그 콤보 한번 써야 되겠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들어가시고. 뭐야, 궁도 없는 아리한테 왜 이렇게 쉽게 죽는 거야? 궁이 돈 거야, 설마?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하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딱 보기 좋네. 바닥에 처박혀 있는 거.
정말 개구리냐? 씹을
<laughs> 적이 학살
죽었잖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하하! 에헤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Good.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GG? Good, good, good.
승리.
아, 힘들었다, 씨. 정글, 씨. 완전 현지인이네. 에, 그래. 다들 수고했어. 던진 애는 없으니까 그래도. MVP 해버렸어. 아, MVP 하면 팀은 완전 개똥 되는데. 키아나 넌 진짜 불쌍하다. 졌는데 에이스 했냐? 질 때는 무조건 꼴등 박아야 돼. 이길 때도 꼴등 박아야 되는데 11호처럼. 근데 이번 판 이길라면 어쩔 수 없었어 진짜. 근데 미드를 하질 말아야 돼. 팀운이 너무 안 좋아져.